저는 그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사실 이십 대면은 나이가 굉장히 젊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왜 하필 숙소 사업을 하는지 <laughs> 그게 궁금합니다.
아, 제가 원래 다른 일을 하다가 하던 일들을 정리를 하고 이제 뭐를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사실 간호사였어요.
어, 음,
대학병원 간호사였는데 아시다시피 간호사가 그 노동 강도가 너무 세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었고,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일이랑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계획이 또 있어서 다른 걸 해보고 싶은 계획이 있어서 어, 제 노동력이 최대한 좀 덜 들어가고 어, 오토로 어, 운영할 수 있는 사업을 좀 구상하다가 이렇게 공간 임대 사업을 하면 괜찮겠다 싶어서 일 호점을 처음 하게 됐습니다.
네. 아, 빡셉. 음, 어, 네네. 오토로. 음,
네,
아, 내 시간을 최대한 적게 들고 돈을 벌기 위해서 했다.
맞습니다.
아, 똑똑하신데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대표님도 그러면 청소해 주시는 사모님만 계시면 이게 충분히 돌아가겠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저희가 광고랑 청소해 주시는 분이 이제 적당히 손에 익으시면 광고 말고는 크게 신경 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손에.
광고 정도만 조금 저희가 신경 쓰면은, 일 호점은 지금 광고만 조금 신경 쓰고 저희가 막 객실 청소를 하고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일 호점은 잘 돌아가고 있고, 이 호점도 지금 중심을 잡아가는 중입니다.
음, 음, 네네. 아, 아, 좀 궁금한 게 일단은 여기에 그러면 본인이 거주하셨다 했으니까 땅값은 추가적으로 안 들었겠네요.
네. 네. 안 들었죠. 네.
어, 그러면 건축비만 따로?
그렇죠. 근데 부동산 취득하는 비용은 없었지만 사실 이게 이천이십 년도 준공된 건물이거든요.
어, 네. 네네.
근데 그 건물을 저희가 철거하고, 완전 철거한 건 아니지만 구조도 조금씩 이렇게 손을 봐야 되고, 사실 새 거를 부수는 거니까 돈이 제 체감상으로는 이중으로 지출하는 느낌이 드는 거죠.
아, 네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건축비는 한 얼마 정도 들어가요?
신축 비용 빼고 리모델링으로 말씀을 드리면 대략적으로 삼억 이상은, 네.
음, 삼억 이상. 어, 네.
그렇지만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한테 월세 천만 원을 주는 부동산을 소유하려면 내가 얼마짜리 부동산을 소유해야 되는가 계산해 보시면은 그 뭐 삼, 사억으로 어려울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
근데 이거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안겨다 주는데 저희는 그 정도 금액의 그 부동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거니까.
음. 와, 이십 대 때 그걸 깨닫는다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요새는 매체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예, 그런데 많이 보고.
어, 사실 제가 이제 스물아홉부터 부동산 시작했거든요.
어, 네.
원래 이제 회사 다니다가 회사가 없어졌어요.
음.
휴대폰 제조하는 회사였는데 없어졌는데 그때는 제가 한 오 년 동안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부동산 관련된 일만 전부 다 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대표님께서는 스물아홉부터 사업을 시작했다는 게 너무 대단하신 것 같고 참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통 이런 거 숙소 사업하면 힘든 점이 어떤 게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같은 소득을 내는 다른 업종의 노동 강도와 비교했을 때 거의 노동 강도는 영에 수렴하니까, 네, 힘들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아, 그래요.
힘든 거는 전혀 없다고 얘기해도 무방한데, 다만 처음에 이거를 기획하는 과정에서 정말 힘들죠.
네.
예를 들어서 저희가 반도체를 하나 만든다고 하면은 뭐 성능 그 자체가 존재 가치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반도체 사업의 존재 가치는 성능이라고 봐도 되잖아요. 근데 이 숙소 사업의 존재 가치는 디자인과 브랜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잘 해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운영하면서 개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요. 개선할 수 있는 거는 광고 정도, 마케팅 정도는 개선을 할 수 있는데 처음에 디자인과 브랜딩이 옳지 않게 되면은 나중에 개선할 수 있는 게 워낙 없다 보니까 처음에 할 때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아, 초기에 그럼 세팅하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
네.
그 과정에서는 어차피 광고 빼고는 추가적으로 크게 필요한 게 없으니까.
네.
어, 사업하면서 혹시 직업병 그런 건 없어요?
직업병이요.
네, 뭔가 전화 오는 게 두렵다든지 청소하는 게 힘들다든지.
음, 청소는 사실 이제 청소 관리해 주시는 직원분들이 잘해 주시니까 그런 거는 괜찮은데, 전화도 사실 저희가 이제 오만 원짜리 모텔, 십만 원짜리 모텔 이런 게 아니라 꽤 고가 숙소다 보니까 이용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매너가 좋으세요.
아, 네. 아,
손님들도. 그래서 크게 애먹거나 이런 적은 없었습니다.
거의 없네요.
네. 근데 직업병이 굳이 있다면 아무래도 다수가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운영을 하다 보면은 크고 작은 하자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어, 네. 아, 그렇구나.
네, 거기서 이제 내 눈에는 보이는데 이거를 그냥 운영을 계속 해야 될지 아니면은 과감하게 예약을 닫고 좀 수리 보수를 해야 할지 이런 면에서 조금 생각이 많아지죠.
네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만약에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 대표님처럼 창업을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 혹시 추천하는 편입니까?
네. 네. 어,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펜션 사업, 이런 스테이 사업, 이런 숙소 사업은 일단 부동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어야 되니까 젊은 분들이 접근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부동산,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인스타그램이나 여러 매체를 이렇게 봐도 예약이 잘 되는 숙소들은 정해져 있고요.
음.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되게 젊은 세대들이 추구하는 트렌드에 맞춰서 이런 디자인을 하는 게 쉽지가 않을 거거든요.
그렇군요.
근데 저희 타겟은 젊은 세대잖아요.
네네.
이십, 삼십, 사십 대 여성을 타겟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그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핵심 가치를 찾아내는 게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럼 이제 숙박을 운영함에 있어서 제일 큰 장점 같은 게 있어요?
제일 큰 장점은 일단 경제적으로만 접근을 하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단순히 생각했을 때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으면 더 많이 일하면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근데 열 시간 일해서 십만 원 벌었으면 스무 시간 일하면 이십만 원 버는 거니까.
네.
근데 사람 몸으로 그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남의 노동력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사업을 찾아야 되는 건데, 남의 노동력이라고 해봤자 숙소 하나에 직원 한 명만 저희가 고용을 하면 되니까 어, 사람한테서 받는 스트레스나 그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네. 아.
사람을 이렇게 그 채용해서 사업을 영위한다는 게.
맞. 음.
근데 한 사람만 저희가 채용하면 되니까 두 개, 세 개, 네 개 늘려나가는 게 숙소 하나 운영할 때랑 숙소 한 다섯 개 운영할 때랑 내 노동 강도는 거의 달라지는 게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실제로 지금 하나 할 때랑 두 개 할 때랑 제 삶에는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크게 차이가 없네.
그러면 이게 네 개, 다섯 개 늘어난다 해도 달라질 게 크게 없을 수도 있겠다, 맞죠?
네, 그렇죠.
그거 진짜 좋은 장점이네요.
네, 맞습니다.
직원 스트레스도 안 받고 사업체가 늘어날수록 스트레스도 덜 하고 수익은 극대화되고 정말 좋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수익은 극대화되고, 네.
이제 또 뭐 하지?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제 좀 편하게 하죠.
하고 싶은 말, 네.
이제 삼십 대가 돼가지만 그 마인드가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처음 만났을 때 저한테 인사할 때 되게 큰 목소리로 인사하셔가지고 어, 텐션이 되게 좋으신 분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했고, 사실 이런 데 출연해서 설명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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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목소리가 좀 커가지고. 아, 네.
저도 많이 만나봤거든요.
네.
쉽지 않은데 되게 설명도 잘하시고.
아, 카메라 보는 게 좀 어렵네요.
<laughs> 맞죠?
<laughs> 네. 카메라 보는 게 좀 어려워요.
근데 이 관상이 약간 제 깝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 업체 대표 사장님들 엄청 많이 만나는 업을 하는데 진짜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얼굴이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네.
<laughs> 두루뭉실하고 인상도 되게 좋으시고 목소리도 좋고 또 자신감도 넘치시는 것 같고, 예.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대부분 성공하는 사람들이요, 키가 작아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극복해야 되니까.
아, 저도 백칠십이 안 되는데 키가 작은 사람들이 성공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무튼 그런 장점들이 있었습니다.
네.
대표님 혹시 확장 계획 같은 건 없어요?
네. 어, 지금 당장 저희가 직영으로 하나 더 할 계획은 아직까지는 없고요.
네.
지금 미팅하고 있는 가맹 점주님이 한 분 계셔서 거기는 지금 아직 고려하고 있는데 경주 황리단길이 유력합니다.
어, 혹시 위치가 어디예요? 네. 와, 황리단길.
네. 네, 황리단길에 네, 거기는 삼백 평대 토지가 삼백, 삼백 평대 거기에 이제 한옥을 해보려고 지금 계속 이야기를 논의 중인데 아직 계약한 건 아니고요.
완전 핫플인데. 토지가, 토지만, 어, 네.
하게 되면 거기도 한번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죠. 네. 부산에도 이런 곳이 있긴 한데 이렇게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곳은 잘 없거든요. 부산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너무 좋습니다. 부산이라는 도시 자체가 컨텐츠니까.
음, 경주도 너무 좋고, 칠곡이라는 곳이 제가 처음 와봤는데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게 어, 너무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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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한번 진짜 와이프랑 한번 놀러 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 대전도 두 시간 안에 올 수 있고 대구 당연히 가깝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구미라든지 창원도 한 1시간 반? 구미던데.
구미는 여기 생활권이에요.
요 금오산 바로 넘어가면 구미던데 맞죠?
네, 여기가 그러니까 구미랑 경계에 있는 도시입니다.
아,
구미와 김천의 경계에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전라도권에서도 뭐 마음만 먹으면 올 수 있고 위치나 그런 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네. 네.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네. 어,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맹사업이나 디자인이나 컨설팅, 그리고 브랜딩, 마케팅 이런 쪽으로 저희가 이제 새로 사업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혼자서?
네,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뭐 그런 점에 있어서도 이제 다른 숙소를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숙소 창업에 어려움이 있으셔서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음. 음.
네.
어, 혹시 뭐 꿈이 있습니까?
원래 남자는 계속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그런 거지만 지금 당장 눈앞에는 이렇게 숙소 사업을 넓혀보는 것도 목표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디자인, 브랜딩, 마케팅 이런 쪽으로 컨설팅을 하는 회사를 운영해 보는 것도 네, 지금은 눈앞의 목표입니다.
아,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호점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일 호점이나 삼 호점 이렇게 같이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네. 네. 네, 지금 일 호점은 빈날이 없어서 네, 한번 미리 말씀해 주시면은 날짜 조율해서 저희가 그날 예약 막아놓고 한번 모시는 걸로 하고, 삼 호점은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도 바라보겠습니다.
빈날이 없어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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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